나에게 바치는 영감이라는 시. 당신이 잘 아는 강남. 이건 그 이상의 이야기. 당신이 소유한 공간. 이건 그보다 한 차원 높은 이야기. 오직 당신을 위한 특별한 가치와 품격에 대해. 강남 그 이상의 단 하나. Exclusive collection 오데뜨오드 도곡. 누구도 갖지 못했던 강남 한가운데 이미 완성된 최적의 교통망과 비즈니스를 위한 완벽한 인프라, 완벽한 라이프 스타일의 정점이 될 하이엔드 라이프 그 이상. 강남 4구 교통의 중심에 새겨지는 양재역 프리미엄 골든라인과 행정문화 중심의 서초타운 복합개발은 강남의 미래를 이끌어 갈 것입니다. 영앤리치의 미니멀리즘과 뉴포티만의 감성으로 해석한 설계로 당신에게 영감을 주는 특별함을, 독창적인 아키텍처와 크리에이티브한 디자인의 밸런스로 시선을 즐기는 오픈형 테라스, 공간마다 조화로운 오브제는 당신의 일상에 주는 시적 여유를.
최고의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의 private 멤버십 커뮤니티와 한 차원 높은 컨시어지 서비스와 amenity로 당신의 시간을 가치 있게 high-end life를 위한 exclusive collection. 강남 그 이상의 단 하나. 오데뜨오드 도곡.